자, 세 변의 길이 주어져 있고 내접원 반지름의 길이를 물어봤네. 이게 객관식이니까 삼각형의 넓이를 좀 구하긴 해야 되거든? 그죠? 삼각형 넓이 구할 때 뭐를 쓰는 게 편해? 아까 뭐 이상한 공식 하나 있었죠? 걔를 이용하는 게 편하죠. 그죠? 어. 이렇게만 하진 않을 건데, 자, S를 구해볼게요. 넓이라고 한 거 아니라 둘레 반 구할 거야. 둘레 반. 이분의 이거 둘레 이십. 그죠? 자, S가 십이네? 그럼 넓이는 루트 십 곱하기 십에서 오 빼면 오고요. 십에서 칠 빼면 삼이고요. 십에서 팔 빼면 이가 되겠죠? 이게 넓이에요. 자, 얘는 오, 이니까 이거 소인수 분해하면 오, 이, 오, 삼, 이, 그러면 오, 이, 사, 십 루트 삼이네? 맞죠? 간단히, 간, 간단히 나와 이렇게. 자, 그러면 내접원의 반지름 구하라고 했거든. 어, 얘는 어떻게 구해요? 똑같은 넓이를 이분의 내접원의 반지름의 둘레의 길이 계산하면 되는 거죠? 둘레. 맞니? 이렇게? 어, 오래 안 걸리죠? 이렇게 하면. 그러니까 넓이를 구할 때 얘를 쓰라 이런 얘기야. 객관식에서는. 길이가 주어져 있으면. 근데 정석대로 풀면 이렇게 넓이를 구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야 돼요? 이게 만약에 서술형이야. 그러면 아무거나 골라 잡아. 이거. 이걸 세타라고 해볼게요. 여기서 코사인 세타를 구해가지고 이십오, 사십구, 육십삼. 여기서 이걸 사인으로 바꾸고, 시간상 좀 못하겠는데 사인으로 바꾸고 사인값 이용해서 넓이 구할 수 있죠? 어, 그렇게 해서 원래는 하는 거지만 객관식이면 이렇게 하라는 얘기죠. 바로 답 나오니까요. 자, 이게 십이, 이십이죠? 약분하면 십이고 R은 루트 삼 되겠네요. 계산하면. 여기까지 합시다.